안녕하세요. 저는 김태원 클래스의 김태원입니다. 네, 시즌2를 시작하고요. 여러분들 심심하시죠? 그죠? 심심하지 않게 제가 해드리려고 노력합니다. 시작이에요. 스타트. 꽤 많은 분들이 그 부활의 그 노래들, 그런 노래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나 이런 것들이 또 작곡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러니까 뭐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도 계시죠. 그런 노하우라면 노하우고 아니면 그냥 제 독특한 스타일을 그동안 발표했던 노래를 여러분께 한 곡씩 한 곡씩 계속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부활 2집이죠. 1987이요. 타이틀곡이었던 회상1이라는 노래. 일단 한번 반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 난 내 음악 듣는 거 정말 싫어하는데. <laughs> 들어본 걸로 하면 안 되니?
안 돼, 안 돼.
안 되는구나.
오랜 그 옛날 하늘 바랄 때 엄마 되고픈 그 하얀 아이 인형 머리
못 보겠다.
매만지
<laughs>
커다란 눈망울과 그 조그만 손 그댄 땅이 초록이었고 내 물이 진한 너랑이었지.
그만 들어도 될 것. 다 까먹었네. 회상 1이고요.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당시에 제가 이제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그냥 그 상태가 안 좋았던 그 원인을 여기선 서로 불편하니까 그냥 알코올로 하시죠. <laughs> 벼랑 끝에 서 있었는데 사실 정신적으로나 몸이나 마음이나 다 아픈 상황이었고 아물기 전이었어요. 회상 1을 사실 어떻게 보면 작곡하기 위해서 어떤 섬에 들어가는데 그 방파제에서 중학교 1, 2학년 정도 된 그 친구가 앞에서 혼자 놀고 있는 걸 보면서 저도 그 나이 때 홀로 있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더 동질감을 느끼면서 나이를 초월해서 그렇게 대화했던 기억이 있는데, 사실 굉장히 너무나 제가 그 섬에서는 24시간 온통 술로 가 있었기 때문에 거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술로 하자고. 듣기도 불편하잖아. 그래서 방송하는데 웃지 마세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 꽤 오랜 기간을 제가 이제 93년도에 알코올을 끊고 뭐 이러면서 뭐 나비가 꾸는 꿈인지 내가 꾸는 꿈인지 모르겠다 뭐 그런 것처럼 그 소녀가 나한테 있어서는 약간 환영이 아니었나, 환영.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계속 오랫동안. 근데 그 회상화는 소녀가 보이는 상황을 제가 적은 거거든요, 사실은. 아주 기가 막힌 에피소드는 그 친구가 수십 년이 흐르고 난 다음에 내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아가지고 자긴 죽지 않았다고, 자긴 귀신이 아니라고 그 소녀가 50이 다 돼갖고 나한테 전화를 한 거야. 40이지. 그래서 한동안 그 친구한테 아, 난 그런 영감을 주기 너무 고마워서 야, 정말 그렇구나. 이 아저씨가 그때는 정신이 없었다. 그러니까 자기가 보기에도 그랬대. <laughs>
아까 선생님께서 방송에서 좀 그 소녀를 떠오르며 이 곡을 썼었다 했더니 그분이 이제 나중에 연락해서
그렇지. 살아있는 사람이다. 자기한테는 정말 아름다운 추억이었다. 음악하는 사람이 노랫말을 정말 조심해야 되겠구나. 어? 그 친구는 글쎄 있다고 해도 날 기억 못할 줄 알았는데 87년도면 나를 아무도 모를 때거든. 그래서 그 친구를 그 이후부터는 콘서트에 늘 초대해서 대기실에서 나오고, 나는 옛날 얘기하는 거 좋아하니까 그런 대화를 하고 지금도 가끔 연락하는 그런 사이가. 네.
오랜 그 옛날 하늘 바랄 때 엄마 되고픈 그 하얀 아이.
근데 그 소녀가 엄마가 되고 싶다고 했어요.
엄마가 되겠지 언젠가. 그러니까 인형을 아기라고 치고 보통 자기가 엄마가 돼서 미리 레슨을 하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냇물이 노란색이라는 것은
물이지만 너랑이었지.
그 마지막에 냇물이 노란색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데, 그건 뭐 오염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미적인 얘기인데, 우리가 과거를 회상할 때 이걸 아름답게 얘기하려고 하는 습관이 있잖아요. 인간은. 동화 같은 책을 보면 충분히 냇물을 노란색으로 그려도 합당한, 회상완에 나는 동화 같은 느낌으로 지금도 각인돼 있기 때문에 아주 어린 애들이 떠드는 걸 내가 직접 유치원 가서 녹음을 해서 회상완의 엔딩에 더빙을 시켰어, 내가 당시에. 그게 오리지널 버전이지. 이 집은 워낙 다크해서 그리고 progressive 느낌도 나고 핑크 플로이드 느낌도 나고 그런 앨범이기 때문에 이승철 씨 같은 경우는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겠지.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음악이 왜 나오지? 막 이렇게. 이 2집 때부터 김태원의 일기 같은 형식으로 8곡이 수록이 되는 것은 멤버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자기가 주인공이고 싶은데 50% 정도는 나도 소울을 바친 건데 한 사람의 다른 타인의 일기장을 노래를 한다는 것은 자존심이 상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 제가 그 멤버들한테 말한 것처럼 당장 유명해지지 않는 곡이 더 아름다운 노래다. 그렇게 내가 썰을 풀었지, 계속. 그래서 세뇌가 됐어, 다. 근데 뭐 지금 와서는 어떤 분들이 그런 댓글을 적은 걸 내가 봤는데, 당시에는 정말 우리나라가 정권도 그렇고 모든 게 굉장히 희망이 없는 때였는데 그 시대에는 그 음악이 맞지 않느냐고 얘기해 주는 사람. 거기서 내가 또 힘을 얻었지. 아, 그렇구나. 음악이라는 것이 이 음악은 좀 이상해 하는 음악은 존재하지 않는다 하는 걸 이제 확실히 또 깨닫게 되는. 그리고 그 2집에 대한 그 수입원은 도대체 누가 그 돈을 다 갖고 갔나. 이 집이 많이 팔렸다고 하는 정보를 알고 있는데, 근데 나는 한 번도 뭐 10원도 만져본 적이 없거든. 그리고 바로 제가 입건이 되는 바람에 아무런 PR도 못하는, 거기다가 또 이승철 씨는 팀을 나갈 수 있는 아주 괜찮은 구시, 뭐 다른 이상한 얘기 했네 내가.
이 곡이 그러면 그때 87년도에 인기가 어느 정도였어요?
꽤 히트를 했어요. 86년도에 희야가 대박이 나고, 그 다음에 87년도에 그거 앨범을 내자마자 제가 입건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의 내자마자였어요. 하긴 49살까지 난 꿈에서 학교를 다닌다고 얘기했나? 난 꿈만 꾸면은 학교를 무조건 갔어. 갔더니 나만 커 있고 애들은 다 계속 작은 거야. 야, 30년 동안 꿈에서 가니까. 그래서 깨달았지. 쟤는 오지 말자. 그리고 그다음부터 꿈을 안 꿔. 신원호 PD가 옛날에 남자의 자격할 때 내가 그런 얘기를 막 했거든. 야, 감옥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봐라. 그런데 그 정보는 내가 다 줄게. 내가 10원도 안 받고. 어? 그 재밌지 않겠냐 해서 그 뭐 이랬다가 그게 이제 10년 후에.
선생님이 정보를 주신 거구나.
아니, 뭐 그걸 주장하는 건 아니고.
제가 그거는 한번 특집으로 하려고요. 슬기로운 깜빵 생활로. 특별한 그런 보컬 디렉팅이 있었나.
그때는 나도 어렸기 때문에 이승철 같은 경우는 이제 발음을 한국말을 굴리고 발음을 하고 이런 것들은 내가 시킨 건데, 데이비드 커버데일을 흉내내려고. 근데 그 이후에 한 20년 동안 왜 발음을 그렇게 했냐는 비평을 많이 받았는데, 요즘 와서 이제 케이팝 하는 친구들이 한국말을 하는데 도저히 한국말이 이제 알아들을 수가 없어. 한국말을 영어처럼 하니까. 그래서 내 나름대로 위안을 했지, 내가. 아, 우리는 앞서간 거구나. 이제 여러분들은 가사가 왜 그랬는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러면 이 뒤로 회상 2, 3도 작곡하신 거예요?
다 내가 작곡한 거예요, 다.
어떤 내용이에요?
두 번째 회상 2는
네.